아멘. 조금 잠잠해지나 했더니 또 왕성교회에서 또 주변의 교회에서 또 언론의 집중 타겟이 돼서 그 여파가 우리 교회도 미치고 주변의 교회들에도 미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힘드시더라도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예배 때는 물론이고 교회 안에서 움직이실 때 착용하셔서 지금은 공공 모임에서 마스크 쓰는 것은 상대에 대한 예의고 배려로 되어 있으니까 불편하시겠지만 꼭 그렇게 하셔서, 그리고 지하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열 체크를 못하고 올라오시죠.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일 층에 내리셔서 열 체크 받으시고 올라오는 마음을 좀 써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그 열 체크기를 들고 본당 앞에 서 있기는 좀 민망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좀 수고롭지만 지하에서 주차하고 올라오시는 분들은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지금 오늘 제가 아침 그 뉴스를 통해서 본 것은 오늘, 오늘 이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십팔 분으로 그 기준으로 국제 통계 사이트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천만을 돌파했대요. 일천만 명을 돌파하고 사망자가 오십만을 넘어섰다. 그렇게 통계가 오늘 통계가 나왔습니다. 어차피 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어느 지점에 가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감기쯤으로 여기는 때가 올 때까지 우리가 그래서 미디어 시스템도 저희들이 갖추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또 여러분이 십시일반으로 많이 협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래서 미디어 시스템을 갖추고 전자칠판 강의 시스템도 갖춰서 제가 그 화요 강좌를 따로 해서 떼어서 들었더니 저도 화가 났습니다. 이 정도면 나도 안 듣지 싶을 정도로 이 나가는 송출 음량이 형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번에 같이 환경 개선하면서 정말로 온오프라인이 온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여질 수 있도록 이번에 잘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어렵고 코로나 바이러스며 뭐 전쟁의 위협이며 우리 삶의 환경이 막 어려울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의 본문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영, 유명한 영화 한 편의 한 삼 분 정도짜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영화는 그 유명했던 실화를 바탕으로 한 타이타닉인데요. 거기에서 다른 등장인물들은 어, 영화의 내용을 위해서 선발된 그 가상의 인물들이지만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내 주를 가까이를 연주했던 그 바이올린 그 악단 그 단장의 웰, 그 웰레스 하틀리라는 사람은 실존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죽음의 이야기에 관한 전언들이 우리들에게 전해져서 참으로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물에 빠져 배가 침몰하는 그 위기의 상황에서도 태연하게 마지막 종말을 맞을 수 있는 성도의 평안함이 어떻게 오는 것인지를 잘 보시고 그 평안을 오늘 말씀과 연결시켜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십시오.
What's the use? Nobody's listening to us anyway.
Well, they don't listen to us at dinner either. Come on, let's play. Keep us warm. Orpheus. Music to drown by. Now I know I'm in first class. Right, that's it then.
Goodbye. Good luck. Bye, Wallace. So long, Lieutenant.
Gentlemen, it has been a privilege playing with you tonight.
이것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지요. 오늘 저 영화의 대사 속에는 젠틀맨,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연주한 것은 제 특권이었습니다 라고 저렇게 묘사된 실제 그의 월레스의 말은 이랬답니다. 그때 들은 사람들의 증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십시오. 그를 가까이 하십시오. 그가 소망이십니다. 이렇게 하고 그도 바닷속으로 함께 빨려 들어갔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이런 험한 일들을 많이 겪지요. 지금처럼 수천 명의 수장을 당하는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로부터 우리 인생의 작은 위기들을 경험합니다. 이런 것들을 당할 때 우리들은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 갈 수 있을까? 이것에 관하여 오늘 성경은 말하기를 너 자신을 통하여 비전을 이루고, 제가 말씀드린 비전은 이루어진 미래라고 했습니다. 이루어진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 확신을 위해서 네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어 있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어 있는 생명의 연결관계, 분명히 두 개의 다른 개체였지만 하나로 딱 결합돼서 완전히 생명의 원액이 직선으로 올라오는 그러한 유기적이면서도 분리할 수 없는 생명의 관계로 하나님과 연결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말이에요, 여기서 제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저는 원래 농부 출신입니다. 농가에서 태어났고 제가 중학교 다닐 적에 제 중학교 위에 고등학교는 농업고등학교였습니다. 그래서 제 중학교 과목의 선택 과목이 농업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저 어떻게 접붙이는 줄 압니다. 여러분 성경 그대로 읽으면 접붙는 원래 나무는 좋은 거고 이 접붙이는 이거는 나쁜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실, 저도 그렇게 이해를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접붙일 때는요, 원래 원나무는 고염나무나 개양나무 같은 아주 거칠고 척박한 땅에서 잘 사는 비싸지 않는 나무입니다. 대신 접붙이는 나무는요, 신품종 개량한 거고요. 좋은, 그래서 이 개양나무를 잘라내고 거기다가 새롭게 개, 개발된 신품종을 그 나무를 쪼개든지, 지금 저 그림처럼 말입니다. 나무를 쪼개서 사십 도 내지 사십오 도, 육십 도로 깎은 나무를 묘목을 꽂아서 묶어서 칭칭 동연된 다음에 비닐로 쌓아놓든지, 싸놓든지, 아니면은 이 눈, 눈이 있는 데다가 T자로 그려내고 눈 떼어나온 그 눈을 거기다 찍어 넣어서 붙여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 원래 묘목이 이 갖다 심는 것보다는 값도 떨어지고 저 객관적으로 말하면 안 좋은 나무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설교하는데 상당히 마음의 부담을 가졌습니다. 그냥 예수님은 좋은 나무고 너는 나쁜 나무니까 예수님 전부터서 좋은 나무가 되라 이렇게 설교하면 간단하겠는데, 그래서 제가 이걸 접붙임을 전문으로 하는 분에게 물었다고요. 이걸 어떻게 이해하면 됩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저는 성경은 잘 모르겠고 이 접붙이는 나무가 굉장히 거칠고 척박한 땅에서도 잘 살아가는 생명력이 있는 나무라는 거죠. 실제로 웬만한 고급 묘목들을 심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개양나무라든지 이런 거친 나무들은요, 심겨져 있으면 뿌리가 깊이 내려가고 웬만한 가뭄에도 견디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로 가치 없고 보잘것없고 그런 나무지만 그것들은, 그런 나무들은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충분히 자랄 수 있고, 바로 그런 나무를 잘라내고 거기에 좋은 묘목을 갖다 꽂으면 그 나무 자체가 그 나무의 원액을 그대로, 뿌리의 원액을 그대로 받아서 정말로 견고하고 질 좋은 나무가 된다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떠올렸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흠모할 만한 아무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이건 창녀들을 볼 때 얼굴 가리고 얼굴을 창녀들을 보고 얼굴을 가리라 그러거든요. 그렇게 천하게 보이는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맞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사람들의 보기에는 정말로 보잘것없는, 아무 풍채도 없는, 그냥 예수 골고다 십자가에 먹고 죽여버린 그런 정말로 세상의 권력자들과 그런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그 그에게 접붙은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강인하심, 겉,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아무것도 아닌 그런 나무처럼 보일지라도 그 포도나무는 하나님이 가꾸시는 포도나무요. 그 포도나무는 생명의 포도나무라서 거기에 접붙인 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소득을 낼 수 있는 나무로 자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접붙임을 위해서는요, 원나무도 깨어져야 합니다. 원나무는 잘려야 한다고요. 원나무는 쪼개져야 합니다. 원나무는 십자가형으로 찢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새로운 나무를 접붙일 수 있다고요. 새로운 눈을 붙일 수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당신에게 접붙이기 위해서 그 모진 고난과 더불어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고 가장 비극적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당신에게 접붙이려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당신에게 충분히 접붙일 수 있도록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으셨습니다. 동시에 거기에 접붙으려고 하는 자도 자기의 원래에서 잘려져 나오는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너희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는 잘려나오는 고통을 겪어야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니라. 이렇게 자기도 세상과 끊어지고 그 세상에 좋았고 귀한 것들을 단절해낼 수 있는 용기가 있어 끊어져 나온 신분이 되어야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정말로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함부로 굴려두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말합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은 나는 원래 이쁜 여자였거든. 나는 원래 아름다운 여자였거든. 그런데 오빠들이 나를 시기해서 포도밭에 내서 일시키는 바람에 내 피부가 거무죽죽 계단에 물개가죽처럼 피부가 되었지 원래 나는 아름다운 여자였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떨어져 나오는 순간에 우리는 그 아름다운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일 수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는 사람, 신앙인으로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온전히 세상으로부터 쪼개져 나와서 자기의 생명의 신원을 예수에게 갖다 붙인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오늘 어떤 환경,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니라 그 어떤 어려움과 환경이 우리 주변에 덮친다 할지라도 오늘 저 웰리스처럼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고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도 내 주를 가까이라는 찬송을 부를 수 있는 힘있고 능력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그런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내일이 염려가 있을 수 없죠. 그런 사람에게 내일은 이미 내 현실의 기쁨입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몇 사람 그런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 아십니까? 삭개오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순결, 정직한, 의로운 자라는 뜻입니다. 아마 그의 아버지는 삭개오에게 정직하고 의롭게 살라고 그 이름을 지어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그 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동족들로부터 세금을 착취해서, 그리고 일정한 세금을 로마에 바친 다음에 나머지는 자기가 착취하는 아주 못된 세금장이었습니다. 동족들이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를 보기 위해서 가로수 위에 올라가 있다가 예수님과 눈이 마주칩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예수 그리스도와 삭개오가 접붙음 받는 순간입니다. 그때 삭개오는 자기를 찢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낮고 보잘것없고 악한 삭개오를 향해 자신을 찢으셨을 때에 삭개오도 찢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토색한 건 다 갚을 거고요. 그것도 네 배나 갚을 거고요. 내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죄에 관하여 죄가를 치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지금도 우리에게 의로운 자, 순결한 삭개오로 우리에게 기록되고 그 이름대로 사는 삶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실존이 어떠하든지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은 나의 삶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그러면 비록 내가 지금 삭개오처럼 살고 있더라도 그의 삶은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세 명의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 예수 어머니 마리아를 뺀 세 명의 마리아가 등장하는데 첫 번째 마리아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막달라라고 하는 지역은 갈릴리 호수 서쪽에 있는 지방 이름입니다. 그 막달라 출신 마리아입니다. 이 여인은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입니다. 일곱 귀신 들렸다. 이것은 귀신이 일곱 마리가 있다는 말이 아니고 군대 귀신 많다는 뜻입니다. 많은 귀신들이 그 여인을 덮었어요. 거기에서 치료받고 회복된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마지막 그 밑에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여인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 지상에 알린 여인입니다. 일곱 귀신 들린 사람, 세상에 버린 사람 아닙니다. 일곱 귀신 들린 여인, 누가 그 여인을 상대해 줍니까? 그 여인을 회복한 그 예수 그리스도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가 접붙여 연결되는 순간에 귀신 들린 그 마리아는 하나님의 영의 사람으로 가장 기쁜 소식의 전령자가 되었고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하는 복 있는 여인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두 번째 마리아, 베다니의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명 마르다의 여동생이며 나사로의 누이입니다. 이 여인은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그것을 그것으로 머리털로 자, 그것을 씻는 장면입니다. 그 아름다운 이 마리아는, 이 베다니의 마리아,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지극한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인이었습니다. 너는 그의 언니 마르다가 부지런히 예수의 점심상을 준비하는 동안에 마리아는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그의 말씀을 사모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임을 받은 생명의 흐름의 관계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마리아의 이름은, 나사렛의 여동생 마리아 이름은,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 이름은 우리에게 말씀을 지극히 사랑하는 여인의 대명사로 우리에게 전달되어 있습니다. 또 한 여인이 있습니다. 가버나움의 마리아입니다. 성경은 이 여인에 대하여 죄 많은 여인으로 기록합니다. 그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울면서 나와 있는, 그래서 그 여인이 그렇게 할 때 사람들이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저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알 것인데 라고 예수를 속으로 비난합니다. 예수께서는 그 비난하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너에게 오만 달란트 빚졌다. 누가 너에게 만 달란트 빚졌다. 누가 너에게 오십 달란트 빚졌다. 다 탕감해 줬을 때 누가 더 고맙겠느냐? 당연히 만 달러가 아니겠느냐? 이 여인은 나에게 만 달러를 탕감받은 사람, 만 달란트를 탕감, 너는 내게 오십 달란트밖에 탕감받지 않는 감사를 갖고 있다. 이 여인은 내게 온전한 감사로 드렸다. 너하고는 비교가 안 돼. 너는 이 여인은 내 발에 향유를 부었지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어. 이 여인은 내 발에 입 맞추고 있지만 너는 내 손등에 입 맞추지도 않았어.
이 가버나움의 여인은 그의 죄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녀의 죄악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 용서받은 죄인의 모양으로 주님 앞에 서서 가버나움에서 예수를 만났을 때 그 앞에 울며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와 죄 많은 여인을 같은 마리아라고 하는데 같지 않습니다. 장소도 다르고 사건의 시점도 다릅니다. 어쨌든 이 사여인들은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세상이 상대해주지 아니하는 가장 극단적인 환경의 어려움 속에 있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접붙는 순간에 지금 우리들에게서도 영원히 아름답고 귀한 여인으로 기억되어지는 그런 이름으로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세상이 귀하다 하면 뭐합니까? 세상이 아름답다 하면 뭐합니까? 세상이 그를 특별히 대우한다고 무엇이 소중합니까? 그러나 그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은 순간에 그의 삶은 완전히 변합니다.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을 봅니까? 그 기생 라합은요, 정말로 멸망하는 성에서 같이 멸망해야 될 사람이지만 그가 들은 여호와 하나님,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그 하나님에 대한 접붙임이 있는 순간에 그는 구출받았을 뿐 아니라 기생 라합은 예수의 족보의 조상에 들어갑니다. 이방 여인 룻은 그의 나오미의 며느리가 되었지만 그 여인도 이방인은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엄한 계명에도 불구하고 그는 보아스와 결혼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상태를 논할 이유가 없습니다. 실패하고 병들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그런 환경을 여러분이 바라보고 논하면 여러분은 빠져든다고요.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과 떨어져 있을 때에 배, 배를 족구대 풍랑에 막 뒤집어지려고 할 적에 예수님이 걸어오셨습니다. 요한이 예수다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 소리에 베드로가 보니까 예수니까 겉옷 홀랑 벗어버리고 바다로 뛰어들어서 예수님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성경 기록을 보면요, 예수를 향하여 바라보고 가던 베드로가 멀쩡히 가다가 파도치는 바다를 쳐다보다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풍랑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 가운데 인생에 풍랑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질고와 자녀들과 부모들과 그런 것들 인하여 여러분의 풍랑은 잔잔합니까? 여러분의 부부는 잔잔합니까? 문제 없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는 편안합니까? 문제 없습니까? 여러분의 직장은 편안하십니까? 정말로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하는 그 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안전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이제는 전체 국가적으로 전쟁의 위협이, 코로나의 위협이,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휘젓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말하기를 너의 미래를 소환하라. 이루어진 미래를 네 생애 속에서 지금 현장에서 누려라.
그것이 어떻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생명의 접붙임을 통하면 그것으로 가능하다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통해서 미래의 삶을 보셔야 합니다. 이 비전의 삶은 낙심하거나 분노하거나 절망하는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에게 접붙어 있으면서 여러분은 왜 지금 삶의 현실을 비난하거나 그것에 슬퍼하거나 그것에 노하고 있습니까? 그냥 단단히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음만 확인하십시오. 붙어 있으면 그 자체로 푸른 잎을 냅니다. 붙어 있으면 그 자체에 가만히만 있어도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붙어 있으면 그 자체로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딱 붙어 있기만 한다면 가지가 흔들지 않아도 적당한 바람에 적당한 환경이 만들어져서 그 뿌리에 의해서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진액으로 인해서 마땅히 피어야 할 꽃을 피우고 맺어야 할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애달픈 일이 생겨도 잃어버린, 잃어버린 일, 어떤 것을 잃어버려도 그것으로 인해서 애달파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것들, 대단한 것들, 사람들이 누리며 좋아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게 별로 연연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귀한 것들, 그런 것들은 별로 탐내지 않습니다. 오직 나의 나됨만 바라보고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단단히 접붙어 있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내가 접붙어 있으면, 내가 하나님에게 단단히 붙어 있으면 그 어떤 위험이나 적시나 칼도 나를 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방을 우겨쌈을 당하고 내가 쌓이지 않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트림을 당할 때 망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절대로 그렇게 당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속에 내 미래가 이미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공급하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은 부요해도 오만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부자라도 어느 한순간에 그것을 하나님이 가져가시기로 작정하시면 일순간에 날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사람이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옆에 있기를 원합니다. 홀로 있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정말 자기 주변을 다 사람들이 떠나가 버렸을 때 오직 끝까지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홀로 계시는 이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나를 떠나도 그는 외로움을 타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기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는 원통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억울하면 주님도 억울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고통은 주님의 고통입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당신과 접붙어 있는 자가 고통당하고 있는 당신의 가지가 내 손가락이 아픈 머리가 아픈 법입니다. 당신의 지체가, 당신의 가지가 아픔에 고통을 호소하고 있으면 그것은 곧 주님의 고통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억울하다고 원통해할 이유도 없습니다. 소중한 것을 상실해도 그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소중한 것에 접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로부터 더 크고 중요한 것들이 공급될 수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 미래를 이루어진 미래를 소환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접붙어 있는 사람은 단지 내가 오늘 살아있음을 감사할 뿐입니다. 내가 살아있음.
지금 내가 살아있음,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지금 내가 예배할 수 있고, 지금 내가 섬길 수 있고, 지금 내가 봉사할 수 있고, 지금 내가 헌신할 수 있고, 지금 내가 드릴 수 있는 지금 나의 살아있음, 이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미래 오든지 말든지 지나간 과거는 하나님 앞에 이미 결산된 것이요, 내일 주시면 내일을 오늘처럼 감사할 것이며, 내 삶의 모든 여정 하나하나를 짚어가면서 나는 오직 주님에게 접붙은 자로서 주님의 뿌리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영양으로, 그 기운으로, 그 힘으로 오늘을 사는데 그 오늘의 삶이 이미 미래가 소환된 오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어려운 환경 속에 있음을 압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어려운 환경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압니다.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풍랑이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그렇습니다. 단단하게 결속하게 하시옵소서. 원망이나 분노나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나 이런 것들이 저들의 영혼을 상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지금 내가 살아있음 자체로, 오늘 내가 지금 살아있음 자체로 정말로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신나는 일이며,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보람된 일이며, 내가 살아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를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귀한 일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반드시 이 세상과 겨루어 이기게 하시며 아름다운 열매로 아름다운 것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복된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의 승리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단단히 결속된 접붙은 자의 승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을 위한 기도, 이 찬송가를 함께 부르시면서요, 오늘의 말씀을 연결시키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조용히 돌아보시는 복 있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